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지영. 삼 유간을 갈라놓습니다. 어제 결승 타점의 흐름을 오늘도 이어갑니다. 이지영의 안타.
어, 네.
쉽고 다시 바운드가 됐습니다. 자, 양의지 선수도 다시 한번 고민에 빠집니다. 다만 오른쪽으로 퍼올렸습니다. 우익수 뒤로 타구는 뻗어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스리런 홈런.
아, 초구의 패스트볼이 몸쪽이 약간 높게 왔는데요. 네, 이정후 선수가 벼락 같은 스윙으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번 이닝 어, 오늘 경기 양팀 도합 벌써 세 번째 역전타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스코어 오 대 삼.
초반에 분위기가 너무 급변하고 있는데요, 양쪽으로.
아, 예. 양팀의 선발 투수가 영 점을 잡지 못한 가운데 방망이에 불을 품고 있습니다. 역전 스리런포가 터지면서 키움 히어로즈가 다시 앞서갑니다.
자, 과연 이제 엔씨 벤치에서 구창모 선수를 언제까지 계속 놔둘지가 관건이네요.
예, 삼 유간 연속 안타! 아직 키움 히어로즈 이 회 말 공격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많은 엔씨 팬들이 지금 허탈감에 빠져 계시고요.
네.
키움의 응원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초구에 바깥쪽 패스트볼 사인을 냈는데 약간 몸쪽 높게 왔거든요.
아,
네.
예.
타구 속도가 백오십이 킬로미터가 나왔네요.
아.